안녕하세요. 꿈꾸는 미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식품이 있는 어몽어스 팝잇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도안, 가위, 풀, 투명 테이프, 양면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완성 도안 또는 색칠 도안을 준비해 주세요. A4 용지에 출력을 했기 때문에 종이가 얇아서 뒤에가 다 비칩니다. 비친 부분을 보면서 풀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8절 두꺼운 스케치북이나 A4 용지를 덧대어 두껍게 만들어줄게요. 처음부터 두꺼운 종이에 프린트를 하면 이 과정은 생략해도 되겠죠? 팝잇을 망가지지 않고 오래 보관하고 수성 잉크일 경우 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코팅해 줄게요. 뒷부분도 테이프 코팅해 줄게요. 가위로 잘라줄게요. 먼저 크게 자른 뒤 작은 것을 자르면 더 쉽겠죠? 뽁뽁이가 될 부분도 잘라줄게요. 어몽어스의 장식품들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뽁뽁이를 만들 건데요. 삼각형 부분에 한 선을 잘라주세요. 잘린 부분을 반대편 선까지 당겨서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잘린 부분은 손톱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 강하게 고정해주세요. 시간이 지나니 벌어지더라고요. 뒷부분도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튀어나온 테이프는 가위로 잘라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고글의 위치에 따라 오른쪽을 보거나 왼쪽을 보거나 원하는 방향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왼쪽을 볼게요. 이것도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튀어나온 테이프도 정리해줄게요. 뒷부분도 테이프로 고정해주는 걸 잊지 마세요. 뒷부분에 몸도 붙여줄 건데요. 풀이나 테이프 모두 가능하지만 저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할게요. 아이들과 만들어 보니 풀로 붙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떼어지더라고요. 오래 갖고 보관하려면 양면 테이프를 추천합니다. 뒷부분의 몸을 앞부분의 몸과 정확히 맞춰서 붙여준 뒤 꾹꾹 눌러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눌러볼게요. 와, 잘 되는데요? 장식품도 붙여볼까요?
장식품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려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인 뒤 손바닥에 끈적이를 조금 없애준 뒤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흔들어도 안 떨어지는 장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장식품이 있는 어몽어스 팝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색칠 도안도 있으니 원하는 색으로 또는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